자식들 훨훨 날아간 자리에 그 헛헛한 마음 채워줄 무언가 필요하다는 걸요. 김상선 씨에게는 그게 이십 년 전에 떠나온 고향입니다.
나하고 오랜 친구인데 몇십 년 지기인데 이름이 똑같아요. 성이 달라 그런데 나이도 동갑이고. 손님 없네.
항상 문을 안 열었잖아.
어,
자, 이거는 하나씩 먹어라.
어, 어.
그런데 여기 여기 하나씩 주고. 자, 자.
우리 신랑은 보약도 한 잔.
선생님, 친구분 오신다고 아이스크림 사오신 거예요?
네.
더운데 온데 오토바이 타고 난 차 타고 오느냐지 더 오토바이 타고 여기.
김상선 씨가 한계령 넘던 그때 친구 남상선 씨는 곰배령에 올랐답니다.
박자 씨도 드시오? 뭐라고 이게?
어술이 어술.
어술이?
어휴.
어술. 음.
임금님 수라상에 만들어갔다 그래서 인터넷 쳐봐. 이게 귀한 거예요 이게. 해발 칠백에서 구백 사이에서 나는 나물이야.
당뇨에 좋고.
이거는 완전 천연 자연산이네.
그럼 토종이지. 유기농 아니라 자연산 토종이지. 무조건 내가 토종.
그러면 곰배령에서 뜯어가지고 왔다고?
곰배령에 아까 아침에 곰배령 가서 그거 뜯어가지고 한 시, 네 온다면서 한 시 반에 온 거요.
어, 그래? 아니, 근데 이게 냄새가 톡톡하게 톡톡하다.
네. 당귀보다도 더 맛있어요. 향, 향이 좋게.
음, 음. 이게 삶아서 이제 무치는 거야?
네, 찌고. 요거는 이제 장아찌. 요거 장아찌.
아, 그건 장아찌 해가지고.
네, 요거 장아찌 담으면 장아찌가 그렇게 맛있어.
그래서 그날 나 팔고 그냥 끝이고 그냥 그러니까. 오래된 친구지. 우리 또 어디 동갑이라. 갑장인데 내가 형님이야. 내가 생일이 삼 개월 빨라. <laughs> 멋진 친구요.
두 상선 씨는 속초에서 각자 사업을 하면서 알게 된 사이입니다.
말려서 묵나물 하는 거지.
그러다 아이엠에프 때 둘 다 사업을 실패하고 김상선 씨가 서울로 떠나면서 한동안 소식이 끊어졌죠.
안녕하세요. 두, 두 개면 돼, 두 개.
두 칸, 두 칸.
우리 친구가 요 할머니네 집에 와 자야 된다고 여관 내두고 여와 자락하네.
네.
하하하하. 연세가 어떻게 되신다요?
아이고, 할머니 많지 뭐.
뭐 많아요? 별로 안 많으신 것 같은데.
아이, 많아요.
이제 한 칠십이나 됐나?
아유, 칠십만 됐으면 이게 나 저 좁아서 춤춰.
아하하하하. 그래? 아하, 뭐 많이 먹었어요. 칠십만 해도 많이 먹은 게.
오토바이 여행은 짐이 단출하네요.
물, 그 다음에 이건 이제 허벅지 보호대, 여벌 옷, 또 약, 음, 구십칠 년도 아이엠에프 이후에 이제 사업을 접고 올라와서 취직을 해서 직장 생활을 했는데, 그때가 거의 열두 시간 이상 그 모니터를 들여다보고 있어야 되는 일이 있었어요.
그 시기에 눈이 나빠져서 백내장, 녹내장이 다 생겼습니다. 사업은 다시 일으켰지만 건강은 돌이킬 수 없었죠.
그래서 아, 뭐 그러게.
이거 싸서 먹어보라.
아, 이야, 이거 뭘 내 생일이다.
먹어, 먹어. 이걸로 싸서 먹어보란 말이야. 이 어수리하고. 어?
음.
친구 온다는 소식에 귀한 나물 구해온 남상선 씨, 이런 친구 또 없습니다.
근데 사는 풍경은 알잖아.
그래서 건강히 살아있으니까 만나는 거 아니야? 그럼 그래, 이 친구가 멋지니까 이렇게 타고 오니까 하지 우리 가만히.
응, 근데 조금 간간하다.
서울 가서도 오라고 하고 하는데 길이 막히고 찾아가는 게 싫어서 밥 한 끼 먹기 안 가. 학생들
말이야.
그게 다 그거지 뭐.
다음 날 아침 두 상선 씨가 속초 동명항에 구경을 나섰습니다.
그래서 아침에도요 나온 사람들이 많다요.
속초는 원래 오징어의 도시인데요. 요즘은 중국 어선 새치기 조업에 수온까지 올라서 어획량이 많이 줄었다고 하죠.
오늘은 좀 많이 나오는 편인가요?
많이 안 나왔어요. 예. 작년보다 많이 안 나오고 많이 안 나왔어요.
옛날에는 이거 살려가지고 오는 것만 해도 대단하다 그랬는데 <laughs> 말이야. 이건 뭐 산오징어 아니면 취급을 안 해주니.
참새가 방앗간을 그냥 지나랴. 오징어 메카에 왔으니 그냥 갈 수 없겠죠. 항구 앞 노점에서는 배에서 금방 내린 산 오징어를 바로 손질해서 내놓습니다.
신는 물에 갔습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이고.
네.
어부와 해녀들이 바닷가나 배 위에서 급히 말아먹었다는 물회, 신선도에 따라 맛이 천양지차죠.
싱싱한 거 갓 배에서 내려가지고 잡은 지 열두 시간도 안 된 그 오징어 물회는 지금 몇십 년 만에 먹는 것 같네.
동명항 위로는 영금정이 있습니다. 바위에 부딪히는 파도 소리가 거문고 소리처럼 아름다워서 붙은 이름이니까 낮보다 밤에 오르는 게 좋을지도 모릅니다.
옛날에 오징어 배가 쫙 그냥 그대로 있으면서
저기가 환했지, 수평선이.
밤에 아주 그냥
오징어가 밝은 데를 좋아하기 때문에 밤에. 그러니까 어,
빛을 보고 모인다잖아요. 빛을 보고.
인생고개 오르내리다 보니 어느새 칠순이 코앞. 그러나 두 상선 씨의 로드무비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이제 뭐 굴곡이 없는 크라이막스 쪽에 와 있지 않나. 여기서 어 인생의 그 진퇴양난은 사실은 지금 거의 다 겪었고.
그저 이렇게 좋은 친구들 이렇게 보고 싶을 때 한 번씩 오면 만나보고 하는 게 그게 낙이지. 무슨 뭐 이제 야마 애들 다 죽어 지 인생들 다 살게 만들고 아프지만 않으면 돼. 그거 그게 최고죠.
얼마나 살아봐야 할까요? 정말 그런.
김상선 씨는 옛 길 위에 찍힌 사람들 발자국을 느릿느릿 따라갑니다.
아니 저기 집이 옛날 집인데 지나가다 보니까 옛날에 우리 시골에서 살던 생각이 나네. 그래서 한번 가봐야 되겠는데, 아이고 저 어르신이죠. 아이고 어르신 안녕하세요. 소 꼴비 오시는 개배.
예.
아 예. 여기가 어르신 댁이래요?
예.
어. 아 지나가다가 또 옛날 모습이 우리 시골에 어릴 때 저 살던 데랑 비슷한 것 같아서 한번 와봤어요. <laughs> 그랬더니 마침 여기서 보니까 어르신이 지게를 지고 가시길래, 야 저건 내가 가서 한번 저드려야 되겠다 그랬더니 그래도 건강하신 게배.
이제 아픈 데가 자꾸 생기고 힘이 줄고
그렇죠. 그렇죠. 아무래도 옛날만.
그래.
올해 연세 어떻게 되시는데?
팔십오.
오, 그래도 정정하시네 뭐.
여든다섯 연세라는데 오늘도 꼴지개를 두 짐이나 하셨답니다.
아이고, 고향감도 있고
사료 대신 풀이라니 소들이 복받았네요.
생년월일. 생년월일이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를 잡고
밀어넣으면서 예, 이렇게 잡고. 아따야, 그것도 보통 힘 가지고는 되지도 않는다.
서걱 서걱 풀 자르는 소리 오랜만이죠.
지금 얼마나 발전된 세상에 나는 옛날로 돌아가서 살고 있으니.
아, 그게 그런 게 꼭 좋은 것만은 아니에요.
음.
옛날. 뭐 옛날 게 좋지 뭐. 다 또 요즘은 옛날로 돌아가자 하는 게 또 유행이잖아요.
옛날로 돌아가면 그 보릿고개 그 먹을 게 없어가지고 그냥
세상살이가
그럼요. 아이, 이야, 참.
파란만장해. 그렇죠. 배만, 옛날에는 배만 안 골아도 그냥.
그럼요. 배만 안, 아니 뭐 삼시 죽이라도 삼시만 먹으면 부자지 뭐.
삼시세끼, 그게 그렇게 귀하던 시절이 있었죠.
아이고.
그래서였을까요? 사람들 마음은 따뜻하고 넉넉했습니다.
저기 가서 앵두 좀 따먹어봐요.
예? 아, 예. 앵두는 정말 오랜만에 먹네요. 예. 응? 시골에 옛날에는 우물가에, 근데 이제 앵두가 많이 열리거든. 그래서 앵두나 우물가에 동네청에 바람 안 나는 얘는 노래가 나오는 이유가, 예, 옛날에 우물에는 앵두나무가 한두 그루씩 꼭 있었어.
그런데 그 많던 앵두는 다 어디 갔을까요?
건강하시고요.
예, 예.
그럼 또 다음에 또 기회를 한번 들릴게요.
네.
김상선 씨 돌아 나오는데 논물이 유난히 반짝입니다.
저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우렁이 아주 많어.
뭐가 있어요, 선생님? 우렁이요?
저기 올챙이도 뒷다리가 나온 애도 있고.
논에 정말 물 반, 올챙이 반, 이 얼마나 평화로운 공생인가요?
안녕하세요. 올해 매실이 좀 괜찮아요?
아유, 이게 나무가 별로 아직 어려갖고요.
아, 그렇구나.
많이 열리기는 열려요. 근데 지금 이게 나무가 아직 어려갖고 많이 안 열렸네요.
남쪽은 벌써 수확이 한창인데 강원도 산간에서는 아직 이른가 보네요.
아유, 오세요.
<laughs>
오셔요. 아니, 내가 시간이 있으면 내가 한 잔 대접하고 싶은데.
아이고.
머루차 한 잔 마시고 가라는 말에 염치 불고 따라갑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상선이라고 합니다.
예, 예, 예.
예.
네, 집에서 담근 거 드세요. 이게 으름덩굴이거든요. 여기 열렸잖아요.
아.
부부는 원래 서울내기인데 정년 퇴직하고 시골로 와서
지들 살기
아, 맞아요? 좀 보태주나?
과실나무 키우는 재미에 푹 빠졌답니다.
그 재미로 사시죠.
김상선 씨도 그 마음 잘 알죠.